가수 아이유가 신곡 발매를 앞두고 제목을 변경했습니다. 소속사인 EDAM엔터테인먼트는 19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아이유의 선공개곡 Love Wins, Love Wins 제목을 Love Wins All, Love Wins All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전에 아이유의 신곡 제목이 공개된 후 일부에서는 Love Wins, 사랑이 이긴다 가 성소수자들의 슬로건이라며 노래 제목으로 사용될 경우 의미와 상징성이 퇴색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Love Wins는 2015년 미국 연방대법원이 동성결혼을 합법화했을 당시 성소수자들이 사용한 관용구였고, 이에 대한 우려를 수용해 아이유는 곡명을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이유의 소속사는 곡의 제목으로 중요한 메시지가 흐려질 우려를 수용하며 다양한 모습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두를 더욱 존중하고 응원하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번 곡에서 혐오가 아닌 모든 사랑이 이기기를 바라는 메시지가 담겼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이유는 트랙 인트로에서 누군가는 지금을 대혐오의 시대라 한다. 분명 사랑이 만연한 때는 아닌 듯하다. 눈에 띄는 적의와 무관심으로 점점 더 추워지는 잿빛의 세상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을 무기로 승리를 바라는 것이 가끔은 터무니없는 일로 느껴질 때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직접 겪어본 바로 미움은 기세가 좋은 순간에서조차 늘 혼자다. 반면에 도망치고 부서지고 저물어가면서도 사랑은 지독히 함께다. 사랑에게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며 이번 곡에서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아이유는 또한 Love Wins All에 대해서는 팬들에게 바치는 곡이라며 자신의 성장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곡의 티징과 프로모션은 변경된 제목으로 이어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곡 Love Wins All은 2021년 12월 29일 발매한 조각집 이후 약 2년 1개월 만에 공개될 예정이며 24일 오후 6시에 주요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